오늘부터 1인 자영업자의 폐업일기를 기록해 보려고 합니다. 2달 남았어요. 한 2년 8개월 정도 영업을 했는데 이제 2달 후면은 가게를 정리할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제 이렇게 매수자가 생기면은 이렇게 반전이 있으면 그 전에도 이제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거는 같은데, 사실 지금 여기 상권에서 그런 반전을 기대하기는 힘들 것 같아서 이제 두 달이라는 시간을 남겨놓고 어떻게 잘 마무리를 할까, 즐겁게 후회가 남지 않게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기록을 남기고, 또 내가 이제 영업을 하면서 가게에서 어떤 식으로 생활을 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찍어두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이렇게 기록을 하게 되었어요. 네, 2009년 10월 22일 기준으로 시작해서 제 여기 프랜차이즈 매장의 계약 기간이 2019년 12월 27일까지예요. 두 달하고 한 5일 정도 남았네요. 사실은 가게에서 시간이 남을 땐 책도 많이 읽고 공부도 하고 그랬어요. 근데 이게 이제 사람이 두 달이라는 시간을 남겨놓고 이제 계속 영업을 혼자 계속 하다 보니까 이 13시간이라는 시간 동안 이 가게 속에 혼자 있단 말이에요. 지금은 공부고 독서고 뭣도 사실 손에 잡히지 않아요. 두 달 후면 이제 자유의 몸이 된다는 설레임도 있고, 또 어떻게 살아야 하나 좀 막막한 것도 있고 그래요. 손님이 안 계시는 틈틈이 이제 이전 얘기들도 해보고, 이제 창업을 한 그 내용들, 그리고 어떤 식으로 운영했는지, 얼마나 벌었는지, 얼마나 까먹었는지, 그런 얘기들도 해보고, 그래서 저를 돌아보고, 그리고 똑같은 실수를 다시는 반복하지 않도록 그렇게 아주 아주 박제를 해서 기록으로 남겨놓을 예정입니다. 배가 고프네요. 가게에 있으면 혼자 밥을 먹게 되죠. 거의 대부분. 요것은 엄마가 해주고 간 반찬들 꺼내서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뭘 먹지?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는 이제 많이 사 먹었어요, 식사를. 근데 그러면 아무래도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부담이 되기도 하고요. 근데 이렇게 혼자 있으니까 그런 건 편한 것 같아요. 엄마가 해준 반찬으로 혼자 그냥 조금씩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있으니까. 오늘은 계란말이하고 멸치볶음 두 가지만 가지고 밥을 먹게요. 뭐?